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오늘 힘찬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맨날 초, 처음 멘트가 똑같죠? 좀 바꿔보도록 해요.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꼭 바꿀게요. 아셨죠? 자, 오늘 날씨가 어떻게, 오늘 영상 올라온, 오늘 날씨는 좋나요? 오늘 제가 영상 촬영하는 날은 날씨가 좋았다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흐려지고 있는데, 음, 그래도 비는 안 오고 있습니다. 비는 오늘 안 오고 있고요. 어, 지금 언제 오늘 올려드릴 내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평가지표 이제 십팔 번이죠. 또는 공동생활가정 십칠 번 감염관리 활동입니다. 감염관리 활동. 이 평가 항목은 제가 기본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가 <laughs> 복잡하게 걸려 있습니다. 간호사님이 준비하셔야 되는 항목도 있고, 또 요양보호사님들이 준비하셔야 할 것도 있고, 또 현장평가에서 확인하는 항목도 들어와 있고, 우리 복지사님이 준비하셔야 되는 것도 다 중복돼서 이 항목이 들어와 있습니다. 따라서 음, 좀 집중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렇다고 난이도가 높냐? 높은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난이도가 낮냐? 또 낮은 것도 아닙니다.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냐고요? 음, 난이도는 생각에 따라 달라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쪽이 너무 밝아 보였죠? 예, 조명을 껐어요. 그래서 이게 조명 맞추기가 제가 이쪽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음, 조명 맞추는 게 정말 힘듭니다. 뒤에 배경도 이번에는 제가 그래서 검정으로 바꿨습니다. 검정으로. 검정이 좀 더 낫나요? 흰색보다? 음, 예. 그래도 얼굴이 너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니까 나중에 볼 때 너무 안 좋아 보이길래 검정으로 해봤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 감염관리 활동 같은 경우, 자, 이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는 삼 점이 배정되어 있으세요. 굉장히 높은 점수인데 그거에 관계된 평가 기준도 다섯 개나 됩니다. 다섯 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종사자들의 모두 이 항목에는 다 연결이 됩니다. 난이도는 중상에서 상 정도 봐주시면 되세요. 그렇다고 전혀 준비 못할 항목은 아니라는 거. 자, 간단하게 그러면 기본편에 이어서 매뉴얼을 잠깐, 어, 보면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기준 일 부는 뭐냐면, 어, 외부로 통하는 주출입구에 손소독제가 비치되고 직원은 위생적 급여를 제공한다. 이거는 이제 관찰 현장에서 확인하는 겁니다. 뭐냐면 이 항목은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주출입구, 외부에서 들어오는 출입구에는 항상 손소독액을 비치를 하셔야 됩니다. 벽에 걸어 두시든 아니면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시든 손소독액을 꼭 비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어, 현장 평가, 평가 때 이제 평가 참관인이 현장에서 우리 실제 우리 종사자분들이 이, 이, 이 손소독액을 사용하면서 어르신에게 급여를 제공하는지를 눈으로 봅니다. 따라서 이 항목 같은 현장평가 항목입니다. 우리가 서류를 준비하실 건 없습니다. 그죠? 지금 주출입구 앞에 손소독제 하나 갖다 놓으시면 평가 기준 일 번은 준비가 끝나세요. 아셨죠? 자, 두 번째 평가 기준입니다. 간호에 필요한 비품을, 어, 소독하고 청결하게 관리하자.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제 간호사님이 이제 기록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현장에서도 확인합니다. 기록이나 이런 부분은 뒤에서 서식 보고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세 번째, 의료 폐기물을 분리하여 배출한다. 이 항목이 음, 우리 공동생활 가정은 굉장히 감점 사유로 크게 적용이 됐던 건데, 다행히 우리 삼월 달에 공단에서 나왔죠. 평가번호 십칠 번, 평가기준 삼 번. 그죠? 우리 공생은 이게 십칠 번이니까요. 어, 평가기준 삼 번, 의료 폐기물을 제외하겠다고 나왔습니다. 다행이죠. 공동생활 같은 경우는 원래 거의 대부분 이게 어, 날 보내는 게 없다 보니까 이제 비용은 비용대로 나가고 좀 힘들었던 항목인데, 음, 제외된다고 했기 때문에 전혀 우리 공동생활 관계에 시청하신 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단 공생이 아닌, 공동생활 아닌 시청자분들은 의료 폐기물은 반드시 전문업체에 맡겨가지고 의료 폐기물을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전처럼 뭐 협약된 병원에 갖다 줬다 이런 거 다 안 됩니다. 다 안 되고 오로지 전문업체에만 전문업체만 갑자기 호황을 누릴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기준 네 번째 같은 경우도 뭐냐면 분기별 한 번 이상 실내외 전문 소독을 실시하자. 자, 이것도 기록을 확인하는데 제가 분명히 기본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음, 전에, 그러니까 올해 일월 말까지는 자체 소독으로 다 인정을 했지만 올해 이월부터는 음, 전문업체 소독업체 아니면 인정을 안 하겠다고 나온 겁니다. 따라서 기관에서는 반드시 어, 지금부터는 전문 소독업체에 의뢰를 하셔가지고 기관 내 외부 소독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다섯 번째는 이제 신설 항목이세요. 뭐냐면 수급자 생활환경의 일상소독을 매일 실시하자. 그죠? 신설 기록지가 하나 늘은 거죠. 일상생활 소독일지라는 게 아마 소독을 하셔야 되는 게, 어, 늘어난 겁니다. 이건 이월부터 이제, 이제 소독을 진행하셔야 되는 거고요. 기록과 면담이 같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총 이렇게 다섯 개 평가 기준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다섯 개에서 우리 이제 평가 십삼 년 한 제가 제일 풀기 힘든 항목이 뭔지 아세요? 의료폐기물 저 삼 번이에요. 저 삼 번 제가 어떻게 예전에는 풀었어요. 협력업체 협약서 갖고 가고 한 다음에 협력병원에 가가지고 저기 의료폐기물 함 좀 한번 빌려오라고 평가 당일날 좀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다 풀었었는데, 어, 지금 바라보면 저기 전문업체 아니면 안 된다고 하니까, 어, 저거는 제가 어떻게 풀 방법이 없습니다. 나머지 거는 뭐 다 풀 수는 있고요. 그죠? 근데 이제 전문 소독업체 같은 경우도 지금부터 이제 업체에 맡기셔야 되니까, 예, 그런 부분 제외하고는 크게 어려움이 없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그러면, 어, 평가조사표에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눈이 말씀드렸습니다. 파란색은 신규 매뉴얼입니다. 따라서 올해 이월 일일부터 적용되는 거고요. 검정색은 예전부터 진행했던 거라는 거, 요거 꼭 잊으시면 안 되세요. 자, 매뉴얼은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이 지금 매뉴얼 이에 있는 그 자세한 이런 내용들은 설명을 드린 겁니다. 기준 일, 아까 평가 기준 일 번 같은 경우도 주출입구에 손소독제 갖다 놓으시면 되는 거고, 현장 확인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기준 이, 우리 간호비품 있죠. 어, 소독을 하셔야 됩니다. 단지 이제 소독, 일회용품은 우리가 소독을 확인 안 하고 유통기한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거래처 원장님들한테는, 어, 만약에 기관에, 어, 간호기구 소독, 소독기가 없으면 일회용품으로 다 바꾸라고 얘기합니다. 평가 때문에. 왜냐면 솔직히 뭐 쓸 일이 많지 않다 보니까 차라리 일회용품으로, 어, 이걸 바꿔놓으시면 평가 때 오히려 음, 점수 받기는 더 편하세요. 자, 네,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의료폐기물 어, 전문 업체에만 하겠다. 이제 공동생활은 제외가 됐습니다. 지금 이 항목이 음, 공단에 떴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크게 이 부분은 공생들만 의료폐기물 전문 업체에 진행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병원이나 약국 등의 협약은 이제 인정 안 해요. 아쉽습니다. 제가 이거 가지고 엄청나게 음, 풀어드렸었거든요. 이제는 막혔습니다. 이걸 저도 제 역할이 이제 끝나가나요? 이제 끝나가야겠죠. 평가라는 게 이제 음, 뭐 쉽게 얘기하면 지금 이제 처음으로 제가 십삼 년 전에 우리 원장님들 평가 준비를 도와드리는 컨설팅 업체 엘티씨원의 어, 사업을 저희 사장님과 같이 진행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고요. 또 최초로 유튜브에 이렇게 평가 전용 온라인 강의 채널을 오픈했지 않습니까? 무료로 한번 해보시라고. 이제 이 다음부터는 아마 컨설팅 저희 업체, 저희나 다른 업체들도 많이 약화될 것 같아요. 왜냐고요? 제가 이렇게 올려놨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저희 사장님이 아직도 불만이 많아요. 많은데 어쩔 수 없죠. 이만큼 확대가 되는데 지금 와서 이걸 없앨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기관들에서는 충분하게 어, 이렇게 영상 들으시면서 뭐 평가법을 책자 하나 가지고 삼 년 동안 공부하시면 직원이 바뀌시더라도 책자 하나 있기 때문에 영상도 무료로 계속 유튜브에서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아, 그리고 아직까지도 어, 저도 깜짝 놀랐는데 유튜브에서 구독 누른다고 돈 나가시는 거 없어요. 유튜브에서 구독 누르시는 건 무료입니다. 아, 저도 당황스러운데 어, 유튜브에서 구독을 누르셔도 비용 <laughs> 나가는 거 없으세요. 그거 만약에 저희 채널에서 구독 눌렀는데 돈 나간 거 있으시면 저한테 저희 사무실로 전화하세요. 제가 내드릴게요. 절대 없습니다. 아셨죠? 자, 구독 누르는 것만이에요. 구독. 구독 누르고 영상 보시는 건 무료입니다. 근데 뭐 예를 들어 광고 없이 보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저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건 유, 그 구글에서 하는 겁니다. 구글에서 그건 근데 절대 하지 마세요. 아셨죠? 그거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기준이세요. 이게 신설 기준이다 보니까 이제 잠깐 좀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일상생활 소독을 매일 이제 실시를 진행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손을 매일 이제 깨끗이 씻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걸 현장에서 확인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독제, 적절한 소독제. 이제 기관에서 말할 때 적절한 소독제는 알코올이 제일, 음, 좀 낫다고 보시면 되세요. 알코올로 소독한 걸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이렇게 매뉴얼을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세 꿀팁이나 질문 답변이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감염관리입니다. 간호기구 소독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간호기구 소독은 우리 간호사님들이 진행하신 간호사님 항목이세요. 아셨죠? 현장 평가 때도 간호사님이 소독을 하는 거를 다 시연을 이제 진행을 합니다. 따라서 간호사님이 기록을 하시되 또 기록된 서류 관리는 우리 복지 파트에서 또 전체적인 관리를 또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복지 파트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제가 이 요양원 공생 평가법 같은 경우는 사회복지 파트, 운영시설 파트, 운영서식 파트, 간호 파트, 요양 조리 파트, 그 다음에 현장평가 파트 이렇게 나눠놨잖아요. 그죠? 각 직책별로 자기에게 맞는 거를 보시면 되는 거고, 중복되는 건 제가 또 넣어놨어요. 왜냐면 간호사님이 뜯어서 간호사님만 본다고 또 하면은 복지 파트에 있다고 간호에 빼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넣어놓은 겁니다. 자, 어, 메인 페이지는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메인 페이지 작성법을 듣고 싶으시면 응용편 일 편이었죠. 운영규정 일 탄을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감염관리기구요. 자, 기관명 이렇게 꼭 바꿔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어, 기관명을 뭐로 바꿀까요? 엘티씨원으로 이렇게, 어, 해서 모두 바꿔주시면 짜잔, 이 안에 있는 것들은 모두 엘티씨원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죠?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바꾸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고요? 응용편 어, 일 편 운영규정의 일 탄에 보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진짜. 그죠? 두 번 설명을 안 할 거예요. 그죠? 자, 여기 보신 것처럼 기구소독 점검 일지입니다. 저는 이제 제가 드린 서식은 한 장에, 어, 이렇게 한 달짜리 정도로 해놨습니다. 네 번 기록하게끔 해놨는데, 자, 매뉴얼을 보시면 이거 저한테 전화로 많이 문의를 하세요. 매뉴얼에 보시면 뭐라고 나냐면 의료폐기물, 그러니까 의료폐기물, 간호기구를 소독할 때 얼마에, 그러니까 뭐예요? 주 일 회 해라, 한 달에 한 번 해라는 얘기는 없어요. 그죠? 없습니다. 매뉴얼에. 그죠? 여기 매뉴얼 이에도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만약에 간호기구를 사용을 했다면 그때 만약에 이제 점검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소독을. 통상 우리가, 어, 기구 소독에다가 소독을 하면 보름 정도는 사용을 안 하더라도 그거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소독포에 보관을 해서. 그래서 저는 기관들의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사용을 안 하더라도 그럼 보름에 한 번 정도는 소독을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제가 이 일하기 전에 원래 그 치과 있잖아요. 임플란트에서, 오스템 임플란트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치과에서도 우리 환자들 위해서 임플란트 수술 기구를 항상 소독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소독포에 쌓아 놓는데, 어, 소독하는 게 십오 일 정도 걸립니다. 그게 보관이. 그러니까 우리 기관들에서도 그런 기준으로 바라보자면, 어, 우리가 소독을, 아, 우리는 간호기구를 잘 쓰질 않는데, 그러면 소독을 아예 안 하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최소, 그러면 보름에 한 번 정도는 해주시라는 겁니다. 왜냐면 소독포에 쌓아놨을 때 유통기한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어, 보름에 한 번 정도는 소독을 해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사용을 했다면 이제 사용한 거에 대해서는 항상 소독을 진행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뭐 여기 보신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소독을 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 날, 그죠? 오전 열 시부터, 그죠? 열한 시까지 소독을 진행하신 겁니다. 자, 이거 보시니까 소독을 우리가 약품으로 하는지 멸균으로 했는지 열탕으로 진행한 건지, 우리는 만약 소독기가 있으면 뭐 멸균으로 하시면 되겠죠? 짠. 자, 멸균으로 진행했다면 이렇게 멸균으로, 어, 지금 옆에 있는 모든 소독기구. 자, 보세요. 소독기구가 여기 보시면 캔, 켈리부터 핀셋까지 쭉 있어요. 이게 다 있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 이제 공단에서 평가 매뉴얼에서 요 정도 그 간호기구가 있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이거를 무조건 다 있으라는 건 아닙니다. 아셨죠? 이 중에서 필요한 거를, 어, 기관에서 구비를 하시면 되세요. 일회용품도 마찬가지세요. 아셨죠? 일회용품 하나 그 세트가 있으실 거예요. 멸균 세트 A, B 뭐 이렇게 있으신데, 일회용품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멸균이라면 이렇게 멸균 체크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죠? 예를 들어 우리가 만약에 뭐 이런 거는 일회용품으로 가지고 있다. 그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일회용품 가지고 있다면 여기다 유통기한을 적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유통기한. 유통기한이 뭐 이십이 년, 그죠? 공이, 공일 년도가 유통기한입니다. 딱 이렇게 유통기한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유통기한 적어주시면 되고요. 쭉 체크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삼 단계에다가는 여기다가는 당연히 간호사님 이름 쓰시고, 그죠? 밑에다가는 어, 간호사님, 그 다음에 서명을 해주셔야겠죠? 이렇게만 진행해 주시면, 음, 딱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어, 일정 주기는 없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따라서 이렇게, 어, 점검을, 어, 해주시고, 야, 상태는 양호, 뭐 보통 이렇게 기록을 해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밑에 사진도 제가 첨부해 놨으니까요. 음, 항상 제가 서식을 드릴 때 말씀드린 이렇게 쓰셔도 되고, 어, 기관에서 말아볼 때 우리는 좀 더 필요하다면 여기에서 뭘 추가하시면 돼요. 빼지만 마시라는 겁니다. 빼짐. 여기에서 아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내가 빼 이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평가 기준에 최소 이건 있어야 된다라는 거 맞춰서 제가 서식을 맞춰놓은 거니까 절대 그걸 빼시면 안 돼요. 아셨죠? 그 다음에 어, 간호기구 간호사님과 말씀드리고 의료폐기물은 의료폐기물은 뭐 쉽게 이제는 어, 전문업체 진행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전문업체 하시다 보니까 의료폐기물 그랬다 의료폐기물 가져가면 이제 의료폐기물 확인서 이런 걸 다 보관해 주시면 되세요. 어차피 이 평가 항목에서는 평가관들도 보는 게 의료폐기물 협약서, 협약서 그리고 비용 나간 거, 매월 비용 나간 거 확인하고요. 그 다음 의료폐기물을 가져갔다면 가져간 거에 대한 확인서 이런 것들을 확인합니다. 거기에 맞춰가지고 만약에 우리가 어, 처리대장, 관리대장을 써도 되겠죠. 뭐, 어, 뭐 이천이십 년, 그죠? 뭐 십이월 십일 날 가져간 겁니다. 뭘 가져갔냐면 뭐, 어, 소변줄도 나왔기 때문에 소변줄도 가져가셨고, 어, 줬고, 알코올소 뭐 이런 거, 수액 이런 거 다 줬다. 그죠? 담당자 간호사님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처리업체가 예를 들어 처리업체 담당자가 있으면 어, 담당자가 여기다가 이름을 써주시면 되겠죠. 이름을. 제가 왜 시간마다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요. 이제 십오 분 됐다는 얘기입니다. 십오 분. 왜냐면 영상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길어지면 집중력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이렇게, 어, 써주시면 되세요. 의료폐기물. 이렇게 순번대로 처리대장을 적어주셔도 되고요. 이 처리대장은 필수는 아니세요. 그냥 의료폐기물 업체 협약서, 그 다음에 비용 나가신 거 통장 기록 이라든가, 아니 구청에 세금계산서를 끊어줬다면 세금계산서, 그 다음에 음, 그게 아니시면 이제 가져갔다라 의료폐기물 뭘 가져갔다는 이제 확인서 같은 거 그것만 갖고 계셔도 됩니다. 아셨죠? 좀 더 깔끔하게 처리대장 하시라고 보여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정기소독이세요. 정기소독. 이게 안타까운 게 자체 소독으로 하게 해주지, 그죠? 왜 이제 또 전문 업체 하라고 합니까? 그러면 좀 수가를 올려줘가지고, 어? 어? 우리 기관들, 시청하시는 우리 기관들의 좀 비용적인 부분을 좀 부담을 덜어주지, 그건 내비두고 돈 쓰라는 항목만 늘어났어요. 그죠? 자, 아마 이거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업체 소독으로 바꾼 것 같아요. 업체 소독으로 좀 더, 어, 좀, 어, 감염병에 대한 부분을 관리를 강화하겠다고요. 자, 이 관리소독, 정기소독입니다. 정기소독 관리대장이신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짠, 아이고, 아, 여기 있네요. 잠시만요. 어, 응용편 강여 자료 이렇게 해서, 자, 의료폐기물 정기소독 여기 또, 자, 음, 이런, 잠시만요. 어, 제가 직접 해야겠네요. 없네요. 자, 자체 정기소독입니다. 빈서식인데 여기 보신 것처럼 만약에 우리가 자체 소독을, 자, 보세요. 근데 우리가 음, 지금 사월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자, 정기소독은 삼 개월에 한 번 해야 되면, 어, 이천이십일 년도 거는 언제 하셨어야 돼요? 삼월에 하셨어야 돼요. 삼월에. 근데 삼월에 안 했으면 지금 사월이니까 이제는 인정이 안 되죠. 그잖아요. 근데 우리 평가 기준은 어떻습니까? 올해 일월까지는 자체 소독을 인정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소독은 일월부터 시작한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정기소독을 업체에 아직 못 맡기셨다면, 아직까지 못 하셨다면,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아직 소독을 못 했다면 일월부터 하시는 거예요. 그죠? 이천이십일 년, 그죠? 일월 이십오일 날 자체 소독을 한 겁니다. 그죠? 자체 소독을 우리가 진행을 한 겁니다. 시간은 뭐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한 시간 진행을 하신 거고요. 소독자명은 이제 소독을 누가 했냐 이거죠. 뭐 사무국장이면 사무국장 적으시면 되고요. 그죠? 사회복지사님이 하셨다면 뭐 사회복지사님 하고, 그죠? 이름하고 이제 서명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이제 소독 장소는 뭐 기관 내부 전체, 그 다음에 그죠? 기관 외부 전체, 그죠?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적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소독 실시연한 뭐, 음, 기관 내부, 어, 전체 소독, 그죠? 소독 완료. 그 다음에 기관 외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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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 전체 소독 완료, 그죠? 어, 수급자, 어, 어, 침실 소독, 침실 및 뭐 프로그램실 등, 어, 소독 완료, 그죠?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소독 제품명을 적어주셔야 됩니다. 기관에서, 어, 그냥 뭐 아무거나 뭐 소독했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소독 약품명을 적으시고 그 약품명에 보면 이렇게 제품 설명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다 넣으시고 반드시 소독 사진은 필수로 넣으셔야 됩니다. 소독 사진은, 그죠? 이게 왜 안 켜지죠? 짜잔. 아, 이였네요. 죄송합니다. 필수입니다. 소독 사진은, 어, 필수로 넣어 주셔야 됩니다. 당연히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지금 저걸로 바뀌었잖아요. 우리가 음, 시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당연히 어, 아니 시간으로 바뀌었던데요. 아, 소독업체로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이제 사진이 필요가 없지만, 어, 지금 이제 만약에 우리 자체 소독으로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천이십일 월 달까지 한다면 소독 사진을 반드시 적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소독증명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관 업체에 의뢰하셨다면 이 소독 업, 그 증명서가 들어오실 겁니다. 그걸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오늘, 어, 우리가 평가번호 이제 십팔 번 또는 공생 십칠 번 감염관리 활동 이제 첫 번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 이제 두 번째 또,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어, 또 이 탄도, 어, 바로 시청하셔가지고 이 감염관리 활동도 꼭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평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